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TV의 허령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충남 금산군 남이면에 있는 전원주택하고 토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대지가 295제곱미터로 89평이고요. 전은 1030제곱미터로 312평, 총 401평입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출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대신 차도 많이 안 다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아주 조용한 위치고, 주변을 둘러봐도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계는 앞부분에 이렇게 울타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나무 화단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기 편하게 넓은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계 부분은 이쪽 배수 앞까지 경계 부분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석축도 아주 깔끔하게 잘 싸두셨습니다. 제가 이제 내부 들어가서 살펴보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나무들을 다 심어 주셨습니다. 울타리가 앞에 있어서 뭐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내부인데 이쪽이 대지입니다. 자갈이 깔려 있고요. 왼쪽에 컨테이너 창고가 있고 앞쪽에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또 기역자로 생긴 전이 있고요. 이 앞쪽도 화단식으로 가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표시를 잘 해주셨습니다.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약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대지 부분과 전 부분을 구분하셨고요. 이 앞쪽으로도 물이 잘 빠져나가게 해두셨습니다. 강아지도 한 마리 있고요. 컨테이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컨테이너가 있으면 창고로 쓰기도 좋고요. 여기 사장님은 이것저것 많이 놓으셨는데 술도 담아 두시고 또 에어컨도 있어서 이쪽에도 또 쉴 수도 있게끔 6평짜리 컨테이너를 두셨습니다. 어쨌든 창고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쪽까지 창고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또 살펴볼게요. 이 토지가 옆에 밭보다 살짝 들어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석축도 이렇게 쌓아 두시고요. 배수로도 잘 돼 있고요. 장독대가 이렇게 있고 해도 잘 드는 편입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조로 해서 2020년에 신축한 거라 몇 년 안 됐고요. 내부도 이따 보겠지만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하우스도 하나 있고요. 경계 보시면 여기가 대지고 나머지는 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뒤쪽 부분에 거실 창을 두셨어요. 거실 창이 이쪽에 있고요. 처마도 해두셔서 이런 공간도 비를 안 맞게 다 해주셨고 데크로 짜주셨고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고요. 지금 제가 계단 3칸 올라왔죠? 건물 자체도 들어 올려서 단열이나 이런 걸 좀 신경 쓰셨고요. 하우스 열어볼게요. 이쪽에 외부 수전이 있고요. 이런 또 작은 하우스가 있으면 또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여기 텃밭으로 또 쓰셔도 되고 또 고기 같은 거 거드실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하우스는 유용하니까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옆을 따라 쭉 가보면 여기 돌배나무도 있고요. 여러 나무들을 또 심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에 이제 고추를 심었던 지금 부분이고요. 땅은 네모나게 잘 생겨서 뭘 해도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여기 부분은 전부 다 농림지역입니다. 옆으로는 지금 집을 짓지 않은 상태고요. 그래서 혼자 떨어져 있고, 마을은 마을이라기보다 좀 집들이 여러 채 있는 게 좀 앞쪽에 있고요. 그래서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그런 점도 좋고, 뒤쪽 경계 부분도 이렇게 표시를 해 두셨습니다. 군데군데 나무도 많이 심어 두셨는데 뭐 땅이 넓다 보니까 표가 잘 안 나긴 해도 그 나무도 많이 심어 두셨고요. 경계는 한눈에 잘 보이게 해 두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지금 집이 있고요. 이쪽도 또 전입니다.
보니까 이제 들깨나 이런 걸 심으신 것 같은데, 이쪽에 물론 하우스를 더 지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농사를 지셔도 되고 또 유실수를 많이 심으셔도 되니까 취향에 맞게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들이 많고요. 이런 식으로 경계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논으로 쓰는 데 같고요. 다른 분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넓게, 그 다음에 땅이 네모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2차선 도로변에 붙은 토지치고 조용한 편이고요. 여기 혼자 떨어져 있고 햇빛도 잘 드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집은 여기 앞쪽도 데크를 이렇게 해두셨고요. 바람이 안 들어가게 이렇게 또 천막도 쳐 놓으셨습니다. 이쪽도 데크를 깔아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기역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이 비가 안 들이쳐서 활용하기 좋고, 또 이런 부분도 비를 안 맞기 때문에 건물도 또 오래 잘 유지를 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들어가서 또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전실이 있는데요. 신발을 이렇게 벗고 사용하고 계시고, 앞쪽으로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도 4칸이라 넓게 쓸 수 있고요. 들어가는 문은 이렇게 삼연동 문으로 돼서 널찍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이쪽이 들어오면서 거실입니다. 거실도 넓은 편이고요. 보니까 위에도 미송으로 해서 마감을 깔끔하게 하셨고요. 일단 이쪽에 창문도 널찍하게 있고 소파, 그 다음에 TV 이 사이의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는 방이 두 개인데요. 하나가 안방이고 하나는 좀 작게 만들어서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일단 왼쪽 이 부분이 작은 방인데요. 보시면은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옷방으로 쓸 수 있고, 나중에 좀 치우시면 또 작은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욕실은 한 개인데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보통 시골에 이렇게 넓게 또 만드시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이쪽에 또 욕조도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창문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주방입니다. 왼쪽이 안방인데 주방 보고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고 이쪽에 냉장고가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용도실도 있어서 여기에 지금 세탁기를 놓으셨고요. 여기도 햇빛 잘 들게 지금 창도 있고, 여기다 지금 선반을 두셨는데 마찬가지로 선반을 두시고 수납을 하시면 넓게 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보겠습니다. 이쪽이 안방인데요. 보시면 환하게 창도 두 개를 해두셨고요. 지금 불도 안 켰는데도 환한데 또 불 켜보겠습니다. 침대를 놓고도 이 공간이 많아서 소파하고 TV도 또 하나 놓으셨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으로 해서 또 슬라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부, 외부 다 살펴봤고요. 햇빛 잘 드는 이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또 마을은 앞쪽에 떨어져 있어서 또 혼자 여유롭게 생활할 수도 있고 해도 잘 들고 또 그런 점이 장점입니다. 조용한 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